점립소. 안녕하십니까, 프놈펜의 여행작가 이재훈입니다. 지금은 아침 몇 시냐? 7시 9분입니다. 제 옆에는 넓은 프놈펜의 들판들과 길거리에서 고기 도시락을 파시는 아주머님이 뒤에 계시고요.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목라를 못 쓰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사실 커피를 마시고 싶어서 나왔는데 저거에 시선이 끌려서 그만. 어제 저녁 7시에 여기 가로등이 없어서 완전 시꺼맸거든요. 진짜 너무 무서웠고, 이 근처에 주유소에 아마존 카페가 있었던 걸로 제 기억에 남는데요. 거기 가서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근처에 쌀국수집이나 그런 데가 있으면 먹고 싶은데, 이쪽은 이제 개발 중인 곳이라 구글 지도상으로도 이렇다 할 식당이나 카페 같은 것들이 뜨진 않고요. 더 놀라운 사실, 구글 지도로 이쪽 지역을 치면 카페들이 주변에 나오는데 모든 평점이 다 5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좀 입어, 좀 입어. <laughs> 예, 저기서 목 조르고 계셨는데 웃으면서 끝냈습니다. 너무나도 상쾌한 프놈펜의 아침입니다. 제가 알기로 여기 주유소고 여기에 아마존 카페가 있었던 거, 오, 맞네. 내 기억이 맞네. 카페에 무슨 뭐 반미 같은 거 팔았으면 좋겠다. 잠깐만, 여기서 검색을 해서 좀 쌀국수 같은 거를 좀 먹을까? 아마존 카페가 제가 알기로 이게 태국 건데. 좀 입사. 저거 리엘로 돼 있구나. 뭘 마셔야 되지? 뒤에 배경만 보면 이거 스타벅스야. 왔다. 좋아. 되게 많이 주네. 베트남에서는 이 온스가 작아가지고 조금 서운했거든요, 사실. 근데 여기 캄보디아는 뭘 시켜도 이렇게 온스가 되게 커요. 너무 마음에 드네. 쌀국수집을 찾으려다가 어제 여기 센터 교수님 사모님께서 제 빵을 아침에 먹으라고 주셔가지고 이제 빵이랑 같이 먹을 아메리카노 하나 사려다 보니까 어젯밤에 벌벌 떨면서 왔던 골목길 앞에 아마존이 있어가지고 생각나서 한번 왔습니다. 좋다. 좋은데. 영상 편집 여기서 할까? 고민되네. 근데 에어컨이 너무 춥다. 오늘은 프놈펜에서의 이제 실질적인 마지막 날이고 내일 아침에 이제 씨엠립으로 넘어가는데 오늘 뭐 할까? 이걸 땡볕을 피해서 가려면 지금 가야 되는데 고민되네. 어제 주셨던 빵이고요. 좀 요거트 같은데 같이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 이걸로 아침에 이렇게 먹겠습니다. 행복한 아침. 이쯤 돼서 베트남에서 얼마 썼는지 대략적으로 좀 계산해보면 좋을 것 같고, 웬만한 영수증은 여기 다 모아놨거든요. 캐시로 계산한 것도 많아서 뭐 완전 정확하진 않겠지만 지금 여기 맥북 넘버스에다가 간단하게 기록하고, 그리고 트래블 월렛 통해서 대충 얼마 썼는지 좀 간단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태국이랑 라오스도 남아서 경비가 어느 정도 이제 좀 괜찮은지 제 여행 스타일과 견줘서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는 봐도 뭔지 몰라. 네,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영수증이랑 그랩 다 정리했고요. 오토바이 그랩이랑 도시 이동 버스비 다 포함해서 국경 넘는 그 버스까지 다 포함해서 18만 원 정도 나왔고요. 호스텔, 호텔 포함해서 모든 숙박비 28만 원 꼴. 그러니까 이제 반올림을 하면 교통비 20만 원, 숙소비 30만 원, 관광비 대충 한 2만 원 했으니까 그냥 퉁쳐서 교통 숙소비로만 한 50만 원 썼고 밥 먹는 걸로 한 30만 원 정도 썼습니다. 그러니까 총 베트남에서 모든 돈을 다 포함해서 80만 원 꼴로 썼습니다. 이게 뭐 많이 썼다고 할 수 있는 건지, 나름 제가 즐긴 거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경비가 덜 들어가고, 제가 이제 바나힐, 다낭 바나힐이나 나트랑 빈펄 리조트나 호치민에서 메콩강 구찌 땅굴 투어 이런 거를 이렇게 비와서 못하고 하다 보니까 관광비가 많이 좀 세이브 된 것 같고, 근데 저 나름대로 좀 잘 놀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맛집 돌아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보고 싶은 거 보고 바다도 보고 수영도 하고 잘했는데 이 정도면은 배낭여행 치고는 좀 성공적이었다. 일단 캄보디아는 제가 한 이제 일주일 정도만 있을 것 같아요. 프놈펜에서 한 4일 정도 있고 씨엠립 가서 한 4일 정도 있고 방콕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일단 감사하게도 여기도 이제 아는 지인 여기 교수님께서 게스트하우스를 내주셔서 경비를 캄보디아에서도 좀 아끼게 되었습니다. 이거 벤탄 시장에서 산 코끼리 바지 이거 빨려고 보니까 또 가랑이가 또 찢어졌어요. 이거 사이즈가 작은가 봐요. 이 반지꼬리 세트 있어가지고 한 번만 입으면 다 터지네. 일단 캄보디아까지는 이걸로 버티고, 오, 된 것 같다. 마지막 날 아침인데요. 좀 곧 있으면 버스 터미널로 가서 이제 씨엠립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잘 먹다가 가고요. 이제 인사드리고 짐 메고 터미널로 이동해서 이제 버스 타고 이제 씨엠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프놈펜에서의 인생은 너무 좋았습니다. 지인분들과 맛있는 식사도 하고 여기 투어도 하고 좋은 시간 보냈고요. 또 씨엠립에서도 즐거운 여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캄보디아 음식이다라고 할 만한 딱 그런 게 있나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된장찌개, 김치찌개, 불고기.
캄보디아 음식이다라고 할 수 있는 캄보디아에만 있는 건 없어요.
<laughs>
동남아에 주로 있는 것들이에요.
아,
그래서 보통 음식의 레시피가 거의 태국에서 다 비슷해요.
비슷비슷하게. 예. 어,
이제 제가 볼 때는. 근데 이제 태국이 국력이 더 세고 사람들의 관광지로 더 알려져 있으니까 그런 이유가 이제 태국 음식이죠, 사실은.
예.
외국 사람들한테.
이게 제가 베트남에서 예를 들어서 뭐 쌀국수, 반미, 뭐 껌땀 같은 돼지고기 덮밥, 뭐 태국은 뭐 푸파퐁 커리, 쏨땀, 똠얌꿍, 뭐.
네. 네네. 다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이름들이 태국어, 베트남어로 세상에 알려졌지 캄보디아어로 알려져 있지가 않아요.
아, 어차피 아, 그래서 그렇군요.
그리고 맛이 약간씩 약간 다르고. 그래서
그러니까 쌀국수 가는 여기가 난 것 같아요, 호치민보다.
예.
예.
그래서 여기서도 여긴 쌀국수를 꾸이띠우라고 하고 베트남에서 뭐라고 그러죠?
네, 꾸이띠요. 퍼버, 버버.
포라고 하는지. 그래서 그거에 더 예, 그거로 더 알려져 있고 반미로 더 알려져 있고 여기서도 그 논빵빠떼라고 있어요.
예. 소고기 쌀국수 퍼. 예.
예, 근데 이걸 외국 사람들이 논빵빠떼로 알고 있지 않고 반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네,
몽포빠떼. 아, 그러니까 같은 대륙에 살고 있으니까. 호치민에서는 쌀국수가 일반 다른 지역보다 5배 정도 비싸가지고.
음, 호치민요?
네. 그러니까 웬만한 깔끔한 식당 가면 이제 3만 동, 5만 동이면 먹는 게 이제 15만 동 보통 이러니까 15만 동이면 저희 돈으로 그냥 7, 8천 원밖에 안 되긴 하는데
얼마예요? 15만 동. 5불?
예, 예. 딱 그 정도.
프놈펜도 그 정도잖아요. 비싼 데는.
예, 예. 그래갖고 호치민에서 여기 왔을 때 제 체감 물가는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고 대신에 뭐 다낭나트랑 달랏에서는 너무 싸게 먹어서 그때는 뭐 2만 동, 3만 동, 1,000원, 1,500원으로 그냥 한 끼가 그냥 완벽하게 해결돼서
그 아마 공산품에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공산품. 아,
그러니까 음식 뭐 이런 거 사 먹는 거는 뭐 좀 비슷비슷할 수 있는데 어떤 공산품들에 대해서 있는 가격 책정이 호치민은 자국의 공장이 있고 자국 통화로 유통이 되잖아요.
역시. 네. 네네네.
여기는 해외에서 수입을 하고 달러로 유통이 되니까 여기가 상대적으로 약간 비싸요.
아,
좀 공산품들이 뭐 과자, 뭐 음료수, 뭐 세제, 비누 뭐 이런 거 어떤 그런 종류들이 플라스틱 그릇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좀 조금씩 비싸요.
예. 그, 좀 약간 드는, 그러니까 달러로 내고 리엘로 계속 거스름돈을 받는 삶을 이제 3일차밖에 안 됐는데, 와, 캄보디아 이거 완전 쓸어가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현지인들은 다 리엘만 쓸 거 아니에요?
리엘, 큰 돈을 쓸 때는 달러 쓰는 경우가 많고, 화폐 단위가 크니까 달러가.
그렇군요.
보통 소액 결제들은 다 리엘로 하죠.
아, 진짜 보내줄 때가 됐네요.
봉주르라 돼 있으니까 약간 프랑스 편의점 같기도 하고, 감자칩부터 앞에 있는 게 역시 어느 나라나 비슷하구나. 요거 진짜 맛있어 보이네, 요거. 와, 해물칩이네, 해물칩. 생각보다 근데 커피 가격은 되게 괜찮네요. 2달러. 캄보디아 박카스. 다 오늘 딱이네요. 혹시 캄보디아 분들이 이제 베트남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일본처럼 생각하듯이 그 정도는 아니죠?
아니요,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네.
저 이거 지금 농라를 지금 부셔서 버려야 되나 지금? <laughs>
저희 일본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큰일 났네.
그러니까 일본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국가적인 정서는 베트남을 싫어해요.
아, 큰일 났네 이거.
관광객이니까.
버려야겠다 이거. 생각보다 버스가 굉장히 작네요. <laughs> 당황스럽네.
아,
이거 들고 타나 봐요 어차피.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어디에 앉아야 되지? 아무데나. 감사합니다. 아, 이런 버스였구나. 이걸 6시간을 타고 간다고? 선배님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왔지. 진짜 혼자였으면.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배낭을 나눌 필요가 없었네. 일단 좀만 가보자.
តើបាទត
중고등학교 때 학원 가던 버스로 7시간을 가야 되는데 일단 뒤로 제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អស់គ្នា តែតែមកសបត់ពីសបត់
거의 90도에서 살짝 뒤로 가 있는 정도에서 편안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웬만하면 잠을 자려고 노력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지금 경량 배낭으로 노트북, 외장하드, 핸드폰 이런 거 다 때려 넣었는데 결국에 내 메인 배낭과 동행하게 되었다.
5 20 គុត
가보자. 여기서부터는 뭐 영어도 안 통하고 옅은 예, 이제 프놈펜을 떠나게 되는데 너무 신나고 씨엠립 가서 새로운 도시에서 새롭게 인사드리겠습니다.
ស្ដាំ
감사합니다.